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할 모드는요, 제가 이번에 모드를 처음 해봐요. 네. 그래서 할 수 있는 거 이거 가져왔고요. 네, 미키마우스 모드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미키마우스 모드, Let's go! 미키마우스. 자, 당연히 hard로 해야겠죠? 플레이! 자, 일단 애니메이션 없이 바로 시작합니다. 제가 모드는 처음 해봐서 기대된다. 미키마우스 모드! 곡은 하나고요. 네, 곡은 하나입니다. 네, 곡은 하나고요. 네. 아, 이 느낌 오랜만이다. 네, 이러고 나서 튕기는데, 네, 미키마우스 모드는 여기까지인 것 같네요. 네, 그럼 여러분들 안녕.